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옛날에는 어땠을지 모르겠으나 오늘에 충실해, 오늘을 잘 살아, 이런 얘기를 하여간 계속 하지요. 그런데 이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내가 실감하게 된 계기가 생겼어요. 내가 어느 날 갑자기 눈이 안 보이게 된 거예요. 불과 한 석 달 전에 일이에요. 넉 달. 정말 그 상실감, 절망감 뭐 이런 것들 뭐 말할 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생긴 일이야. 갑자기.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수술을 하고 겨우겨우 진정이 돼가지고 조금 이제 좀 그러니까 실명의 위기는 면한 거죠. 오로지 현재만이 있어요. 과거는 현재의 기억이고 현재는 당장 느껴지는 직감이며 그다음에 미래는 현재의 희망이라는 거예요. 이 말이 딱 실감이 나는 거예요. 응? 옛날도 모르겠고 앞으로 올 일도 모르겠고 바로 지금 나한테 닥친 이것이야말로 지금 현실이잖아. 가장 강하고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인생에 좋은 것만 누리기에도 너무 우리 삶이 짧다는 거예요. 나쁜 거, 시답지 않은 거, 형편없는 것까지를 우리가 관심 갖고 그다음에 친하고 이러고 살 여유가 없다는 얘기겠죠.